자, 안녕하세요. 믿지 여러분, 믿지윤입니다. 어, 여러분들 삼월도 잘 보내셨나요? 어, 전주 이제 삼월 넷째 주에는 제가 개인 일정으로 종목 추천 영상을 패스를 했었어요. 아무래도 기다리시던 분들이, 기다리셨던 분들이 계셨던 것 같아서 조금 죄송스러운 마음인데요. 그래서 이제 삼월 다섯째 주에는 주말 업로드를 하지는 못했지만 오늘 장중에라도 이렇게 괜찮아 보이는 두 종목 정도를 들고 와 보았습니다. 또 장중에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따로 영상 편집을 하질 못했어요. 그래서 자막이 없더라도, 어, 여러분들 음성 들으시면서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전에 삼월 셋째 주 추천주였던 이구산업이랑 에스피시스템스 체크를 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구산업입니다. 제가 삼월 십이일 업로드를 했는데요. 어, 삼월 십삼일 시가인 삼천삼백십 원에서 뭐 종가인 삼천이백삼십오 원 안팎으로 매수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 삼월 넷째 주에는 전체적으로 장 분위기가 좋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또 하락을 이렇게 잘 버텨준 이구산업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오늘 삼월 이십칠일, 어, 칠 퍼센트 이상의 수-, 슈팅으로 일 차 목표가를 터치해 주었고, 어, 오늘 시점부터 다시 상승하는 모양을 만들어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어, 이구산업 매수하신 구독자님들은 이 주 정도 기다려서 칠 퍼센트 수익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현재 지금 상황의 자리를 보아서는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구간대로 대응이 가능한 부분으로 보이기 때문에 수익을 챙기시면서 대응해보시는 걸 축하, 어, 추천해드립니다. 이구산업 수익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 에스피시스템스. 어, 이거 대박이었죠. 어, 삼월 십이일 제가 업로드를 했으니까, 어, 삼월 십삼일 월요일 뭐 시가 종가 만 원에서 만 칠백육십 원 사이에 매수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바로 다음날 이렇게 십이 퍼센트 정도의 슈팅이 나오면서 뭐 좀 계속 짜잘하게 수익 주고, 삼월 십칠일 와, 상한가를 가버렸어요, 여러분. 한 번에 이 차 목표 구간 제가 체크해드린 부분 이상으로 큰 수익을 주었는데요. 거래량은 많이 터져 주었지만 이전 삼월에, 어, 전고점을 넘기지 못한 것은 너무너무 아쉬운 모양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전 삼월에, 어, 만 오천오백 원 구간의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 계속 추후에 보시다가, 어, 돌파하는 모양이 나오면 신고점까지도 갱신할 모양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지속해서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스피시스템스 그래도 일주일 기다려서 사십 퍼센트 이상의 큰 수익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여러분. 어, 이 차 목표 구간까지 바로 뚫어주면서 큰 수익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수익을 챙기시고, 어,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삼월 다섯째 주 추천주 보시면서 새로운 수익 쌓아보시는 것을, 어, 추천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삼월 셋째 주 이구산업 칠 퍼센트 이상, 에스피시스템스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서 삼월 다섯째 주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편집 없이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버벅거림이 <laughs> 있을 수 있는 점 여러분들 양해해 주세요. 자, 첫 번째 종목으로는 세경하이테크라는 종목인데요. 어, 삼성 디스플레이의 폴더블 특수필름의 선행 개발에 참여한 업체이고, 뭐 광학필름, 접-, 접착 테이프 등 이 디스플레이에 사용되는 점착 소재를 중심으로 모바일 기능성 필름 전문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어, 다년간 축적된 이 필름 개발 기술력과 양산 경험, 그리고 삼성전자와의 오랜 신뢰를, 어, 발음이 안 돼. 삼성전자와의 오랜 신뢰를 바탕으로 삼성전자 폴더블폰에 탑재되는 폴더블 특수필름을 삼성 디스플레이에 이천십구 년부터 동-, 독점 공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외에 이 다양한 폴더블 기능성 풀, 어, 어떡해. <laughs> 이외에 다양한 폴더블 기능성 필름을 선행 개발하고 있고, 앞으로도 폴더블 전문 필름 제조업체로서 이 시장의 우위를 선점해 나갈 것으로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어, 저 그럼 기술적 분석 관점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차트를 좁혀서 살펴보시면요, 현재 바닥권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최근 시점에는 이천이십일 년 이렇게 고점 갱신 뒤에 쭉 하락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만 칠백 원의 수급이 들어온 양봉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이 부분, 그쵸? 이 가격대를 또 이렇게 지지를 해주면서 이 시가 부근, 어, 만 삼천백오십 원을 지지를 해주면서, 어, 지금 사십 선이 횡보하다가 머리를 든 모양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을 준비하려는 모습을, 어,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삼월 이십이일에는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가주면서, 어, 거래량이 또 맥스로 터져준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어, 이평선 또한 정배열의 초입 구간으로, 어, 종가가 고점을 만들어주는 것으로 보아서는, 어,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을 준비하려는 모습으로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구간은 구월부터의 하락 구간을 종가로 이렇게 메꿔주었고, 어, 거래량이 또 터진 시점이기 때문에 상승한다면 일 차로는, 어, 요런 구간, 뭐 만 칠천오백 원에서 만 구천 원 구간까지 상승할 수 있어 보이고요. 이 구간을 돌파해준다면 이만 천 원대까지도 상승할 수 있어 보이기 때문에 세경하이테크도 관심 종목에 두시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두 번째 종목으로는 삼진엘앤디 라는 종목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이 삼진 엘앤디는 액정 표시 장치 엘씨디와 이차전지 부품업체로 삼성 에스디아이의 원통형 이차전지의 뚜껑 역할을 하는 이 가스켓을 칠십 퍼센트의 수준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 업체예요. 이 최근에는 볼보의 최고 경영자가 방한해서 이 국내 전기차 배터리 업체들과 협력 방안을 논의한다는 소식에 유력 업체로 꼽히면서 삼성 에스디아이의 제품을 납품하고 있는 삼진 엘앤디가 이슈를 받기도 했습니다. 어, 앞으로도 이 원통형 이차전지 배터리의 테마가 매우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요. 테마 전체의 관련주들에도 수급이 들어와 있는 모습으로 보아서는 상승할 수 있는 범위도 좋아 보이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을 선택하게 되었어요. 자, 그럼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과 시월 달 이렇게 두 번의 고점을 만들어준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주가가 쭉 하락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 달에 다시 한번 상한가로 말아 올리면서 이 부분의 시가 이천칠백칠십 원을, 어, 지지를 해주, 어느 정도 지지를 해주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어, 유월부터는 이평선의 이격이 넓게 펴지면서 주가가 이렇게 가파른 움직임을 보여주었는데요. 현재 구간에서는 또 이평선이, 어, 잘 모여있고 수렴을 해주었고 정배열로 이제 가려는 본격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는 점을 체크해 볼 수가 있어요. 어, 그 다음으로는 최근에 삼월 육일, 어, 몰-, 볼보의 최고 경영자 내한 소식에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가주면서 윗꼬리 음봉이 달린 점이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아무래도, 어, 요 구간 삼천오백 원대의 물량을 정리를 시도하려고 한 것 같은데 거래량을 보시면 이전의 수급들보다 굉장히, 어, 미약했기 때문에, 어, 한 번에 들어올리지는 못하고 그 이하 시가과 시가 부분까지 지지하는 구간까지 쭉 빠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시도, 물량 정리를 시도했으나 실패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아래까지 흘렀고, 어, 이천칠백오십 원의 부근까지 이렇게 지지 구간까지 내려온 모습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시점에서는 이렇게 다시 한번 수급이 조금씩 들어와 주면서 매물을 소화해준 뒤 삼천오백 원대 윗구간을 향해서 다시 올리려는 모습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현재 시점부터 상승을 한다면 첫 번째로는 요 구간, 어, 삼천사백 원대 구간까지 상승할 수 있어 보이고, 삼천사백 원을 돌파해준다면 삼천육백 원대 라인까지, 그 다음에 삼천육백 원도 돌파를 해준다면, 어, 삼천팔백 원대 라인까지도 상승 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어, 이, 이 삼진 엘앤디라는 종목도 거래량을 체크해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셔도 좋을 종목 같습니다. 일 차적으로 삼천오백 원을 돌파하는 모양이 나올 때에는 이렇게 거래량이 이전보다 훨씬 더 크게, 어, 터져주어야겠죠. 이런 모양이 나와주어야겠죠. 그래서, 어, 거래량이 무조건 주가가 상승할 때는 터지면서 올라가 주어야 한다라는 점을, 어, 체크를 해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그림이 나와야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해보시기 바랄게요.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해보았고요. 어, 정말 하루하루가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이제 날씨도 따뜻해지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의 계좌도 하염없이 따뜻한 봄날이 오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현재 제가 운영 중인 믿지윤 차트 트레이딩 삼 기에서는 매일 시초가 종목, 종가 종목 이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있고 해외 선물 지수 트레이딩까지 열정 수익 매매 중이니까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고정 댓글 링크로 멤버십 신청 후에 저에게 일 대일 카톡 주시면 되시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현재는 백 명의 인원 정도가 참여 중에 있습니다. 어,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